뿌야, 안녕하세요. 뿌밍입니다. 어느새 가을이 성큼 다가왔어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다꾸는 가을맞이 다꾸입니다. 제가 젤리크루에서 다양한 가을 스티커들을 가지고 왔거든요. 이 스티커들을 보여드리고 다꾸를 시작하기 전에 젤리크루 구월 혜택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쿠폰 코드로 뿌밍 오천 원 쿠폰을 입력하시면 쿠폰을 모두에게 증정한다고 해요. 이만 오천 원 이상 구매를 할 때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신규 회원을 위한 혜택인데요. 가입을 하면 전 상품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증정하고 있고 프로젝트로 올인원 랜덤팩을 구천구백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구매권을 증정하고 있어요. 선착순이니까 놓치지 말고 참여해 주시고요. 저는 이 스티커들 얼른 열어보겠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스티커 팩부터 보여드릴 건데 핑루에서 가을 시리즈가 나왔더라고요. 봉투부터 진짜 예쁘지 않아요? 스티커들도 정말 많지만 모조지가 진짜 많아요. 컨셉은 가을이랑 추석 두 가지로 나뉘더라고요. 가을 컨셉은 포근하게 그려져서 평소에 제가 생각하던 핑루랑은 또 다른 느낌이었어요. 캐릭터도 좋지만 데코템이 많아서 좋았고 이건 추석하면 생각나는 컨셉으로 화려하게 그려져서 예쁘더라고요. 그러면서도 포근한 느낌이라서 같이 사용하기도 좋을 느낌? 스티커가 두 장이 들어있었고 네 가지는 모조지거든요. 같이 활용할 수 있는 라벨이 그려져 있었는데 라벨 위에 알파벳을 붙여주기도 좋겠더라고요. 만능템인 모조지가 하나 있었고 기본템 of 기본템, 단풍 스티커가 있어요. 다양해서 가을 다꾸를 할 때 좋은 스티커랑 큼직한 라벨 모조지도 있어요. 일기를 쓰기에도 좋고 알파벳을 붙이기에도 좋은 모조지가 있고 한 장은 랜덤이었는데 저는 가을잎 스티커가 더 있었어요. 칼선도 아주 깔끔. 이 스티커가 한 장 더 있었고 뭔가 모르게 메이플 스토리가 생각나는 스티커랑 이것도 예쁘죠? 보름달. 기본템이지만 깔끔하고 예쁜 가을 모조지까지 스티커 구성이 되게 좋았던 팩이었거든요. 가을이 다가온 걸 실감나게 해준 핑루 스티커 팩이었고요. 추석 컨셉을 이어서 가지고 왔어요. 지옥상점에서도 추석 컨셉이 나왔더라고요. 추석뿐만 아니라 설날에도 사용하기 좋겠다 생각을 한 스티커인데 색감 자체가 한국스럽고 은은하고 예뻐서 구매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가져오는 김에 같이 활용하기 좋은 송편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이 스티커 두 장으로 다꾸하면 진짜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지옥상점에서는 간단하게 구매를 해봤고요. 다음은 아말랑 스튜디오인데요. 추석에 다들 뭘 하실까 궁금한 마음에 가지고 왔거든요. 명절놀이 스티커가 있는데 저는 명절에 할머니랑 꼭 윷놀이를 하거든요. 그때 쓰고 싶어서 구매를 해봤는데 요즘 명절하면 한복이 떠오르지는 않지만 전통적인 느낌이 좋아서 가지고 와봤고요. 이건 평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컨셉인데요. 명절에 어디 안 가고 집에 계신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은 거예요. 집순이 느낌도 나면서 알록달록해서 예쁘죠? 저는 아직도 추석 때 어떻게 시간을 보낼지 결정을 못한 상태여서 두 가지를 모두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말랑 스튜디오였고요. 다음은 유태 스티커인데요. 듀임의 가을 시리즈를 가지고 왔거든요. 일단 다람쥐가 정말 귀여웠는데 크레파스로 그린 듯한 느낌이 좋더라고요. 중간중간에 데코 스티커들도 많고 캐릭터들도 많아서 이 스티커도 귀여웠고 단풍 느낌은 다른 느낌으로 귀엽더라고요. 하얀 친구들도 테두리가 있어서 더 사용하기 좋고 울긋불긋한 가을이 표현됐다고 해야 하나? 진짜 예뻤어요. 주임 스티커 두 가지도 가지고 왔고요. 다음은 또또프렌즈에서 가지고 온 건데 도토리 컨셉은 이미 구매를 했어서 이걸 구매할까 생각했지만 캐릭터들이 귀여운 편이었고 영화랑 같이 녹여놓으니까 더 귀여운 거예요. 색감도 잘 어울리고 이 스티커 한 장으로는 다꾸를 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같이 활용하려고 모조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 장씩 들어있는 구성인데 되게 큼직한 도토리가 있고요. 은행잎, 단풍잎, 그리고 버섯까지 가을하면 생각나는 아이템이 그려져 있었거든요. 큼직하다 보니까 공간을 채우기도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모조지까지 또또프렌즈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다음은 영엑스영 스튜디오 스티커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딱 봤을 때 가을이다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여름에 덥다고 활동을 너무 못했다 보니까 가을에는 활동할 일이 많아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활동하기 좋은 스티커랑 집순이 스티커를 가지고 왔습니다. 가을이 되면 다시 캠핑을 시작해야지 했거든요. 캠핑할 때도 쓰기 좋은 스티커인데 귀여워서 이 스티커도 가지고 왔고 완전 다른 컨셉이긴 한데 색감이 비슷하잖아요. 그리고 포근하게 그려진 스티커라서 가을 스티커로도 괜찮겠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대체적으로 포근해서 더 마음에 들었던 스티커들이었고요. 다음은 이거 가지고 왔거든요. 단추네 재봉소 스티커는 색감만 보고 골라왔어요. 아니, 이 푸딩이 진짜 귀여운데 색감도 따뜻하고 예쁘더라고요. 가을 느낌의 색감도 좋았지만 가을이 지나도 쓸 수 있는 데일리 스티커라서 가지고 와봤어요. 되게 달달한 스티커였는데 이 스티커랑 같이 쓰면 좋겠더라고요. 잘라서 보관하기도 좋은 스티커인데 역시 크레파스로 그린 듯한 느낌이 들어서 좀 더 뽀짝하게 느껴졌던 스티커였습니다. 단추네 재봉소 보여드렸고요. 멜리팩토리도 오랜만에 가지고 왔어요. 여섯 종이 들어있는 건데 만 원이길래 진짜 괜찮다 생각을 해서 가져온 스티커인데 저는 모조지랑 섞여 있으려나 생각을 했는데 컨셉이 다른 실 스티커 여섯 가지가 들어있는 구성이거든요. 구성 진짜 괜찮죠? 언제든지 사용하기 좋은 스티커거든요. 포근하게 보면 이것도 가을에 사용하기 좋은 스티커였는데 저는 특히 나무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나무가 입체감이 있어 보이면서도 되게 따뜻해요. 이 스티커도 진짜 예뻤는데 풀잎 스티커도 진짜 예쁘잖아요. 되게 은은하면서도 사랑스러우면서 많이 붙여도 부담 없이 예쁠 스티커예요. 이것도 마음에 들었고 스티커들 중에서도 이게 제일 따뜻해 보였거든요. 어두운 컬러가 중간에 들어가니까 좀 더 포인트가 되는 스티커였는데 포인트 컬러들이 다 예뻐서 정말 좋더라고요. 같은 곰돌이라도 다른 느낌으로 사용하기 좋으니까 밤의 숲까지 진짜 하나하나 다 예쁘다는 생각을 했어요. 멜리팩토리에서 테디 스티커는 처음 봤는데 왜 이제 구매했나 싶을 정도로 귀여운 스티커였어요. 여섯 가지 컨셉까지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은 가을이랑 관련은 없는 마스킹 테이프지만 저의 위시템을 구매했거든요. 데코보코 제품인데 뜯어보도록 할게요.
테두리가 있는 데코템이 마구 들어있는 거라서 더 귀엽게 느껴진 마스킹 테이프예요. 언제든지 사용하기 좋은 데일리템인데 이것도 진짜 예쁘죠? 마테까지 보여드리면 제가 가져온 가을템들을 다 보여드렸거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린 스티커들은 젤리크루 뿌밍 기획전에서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그러면 다꾸 해볼게요. 첫 번째 다꾸는 또또프렌즈 해볼게요. 이게 친구가 줬던 모조지인데 활용하기가 좋더라고요. 오른쪽에도 붙여볼게요. 깔끔하게. 가을만 되면 잘 쓰는 건데 배경처럼 붙여볼게요. 이 조각이 분위기를 내기 딱 좋을 것 같아서 통나무에 겹쳐볼까요? 음, 색감도 찰떡이죠. 아직은 휑한 느낌이라 색감을 더해주고요. 자그마한 스티커들도 같이 붙여줄게요. 진짜 귀엽지 않아요, 이 스티커? 가을이랑 잘 어울리는 알파벳을 꺼내서 이렇게 이어서 계속 붙여줄게요. 스티커 한 장으로는 부족할 것 같아서 데코 스티커를 써주고 이거 쓸까요? 큼직해서 이것만 보이면 어쩌지 싶었는데 색감 찰떡이에요. 귀여운 캐릭터도 하나 붙여주고 아래에 마테부터 먼저 채우고 갈게요. 이 마테도 가을이랑 잘 어울리지 않아요? 저의 데일리템인 점점이 스티커를 사용해서 포인트를 만들어주고요. 남는 것도 붙일게요. 살짝 아쉬워서 키스콘 마테를 붙여줬고 여러분 이것도 진짜 귀엽죠? 뭔가 다꾸를 하니까 가을에 더 가까워지는 느낌이에요. 제 마음도 포근해지는 느낌? 힐링 다꾸 계속 이어서 가볼게요.
이 조각은 오른쪽에 붙이면 예쁘겠더라고요. 찰떡이죠? 여기에 모조지를 꺼내서 그림체가 살짝 다르지만 포인트로 써줄 거고요. 데코 스티커는 듬뿍 붙여줄게요. 숫자 스티커는 잘 보이게 붙여주고요. 데코 스티커 하나하나 붙여서 공간을 화려하게 만들게요. 이 스티커 조각도 귀엽거든요. 얼굴을 강조해주고 싶어서 배경을 붙여주고 점점이 스티커 다른 컬러를 써볼게요. 가을 느낌을 내주고 아까 사용했던 마테를 이어서 붙여줍니다. 왼쪽 오른쪽 마테를 같은 걸 쓰면서도 왜 따로 붙이는지 물어봐 주셨는데 마테가 애매할 때 이렇게 해주면 잘 어울리는지 파악이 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줬고 다는 쓰지 않고 조금만 써줍니다. 너무나 소중한 캐릭터 조각도 이제는 써주고요. 이렇게 또또프렌즈 스티커로 한 페이지를 꾸며봤는데요. 스티커 조각들이 귀여워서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여기 일기 써줄게요. 확실히 모조지랑 같이 활용할 수 있는 조각들이 많아서 스티커의 양이 부족함에도 양면을 꾸미기 어렵지 않았거든요. 또또프렌즈를 활용한 가을 다꾸는 여기까지입니다. 두 번째는 지옥상점 써볼게요. 저 마테 쥐어 뜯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무지개가 진짜 예뻐서 오늘도 써보려고 하는데 은은해서 진짜 예쁘죠? 중간 부분을 스티커로 메워주고 데코 스티커 하나까지 이렇게 아래에 마테 하나를 더 붙여줄 건데요. 사랑스러운 추석 다꾸를 해보려고 이렇게 붙였습니다. 색감이 진짜 예쁘지 않아요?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버블 스티커도 써주고 조금 더 붙여볼게요.
아니, 캐릭터 스티커가 진짜 귀엽죠? 데코 스티커까지 군데군데 채워주면 좋으니까 육아 스티커도 붙이고 찻잔까지. 색감이 파스텔 그 자체라서 오늘은 이거 쓸게요. 알파벳은 여러가지 컬러를 섞어줄 거고요. 마테 하나를 더 꺼내서 붙여주고 아래에도 마테 채워줄게요. 한 번에 붙여주고 엄청나게 큰 조각 <laughs> 이걸로 아래 공간을 채워주고 데코 스티커로 공간을 이어줄게요. 나눠주고 오른쪽으로 넘어와서 더 채워볼 건데 쳐다보는 방향에 따라서 붙여주고 큼직한 조각 하나는 중간에 붙입니다. 공간이 애매해서 버블 스티커를 써줬고요. 아래에는 남은 스티커를 붙입니다. 이 송편 진짜 맛있겠죠? <laughs> 빛깔이 장난이 아니에요. 남은 데코 스티커까지 붙여주고 나면 화려한 색감의 추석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 일기 써볼게요. 두 번째 다꾸는 지옥상점으로 해봤는데요. 송편이 더해진 추석이라서 그런지 가을이랑은 다른 느낌으로 완성이 되었는데 화려하고 풍성하게 가을이 완성됐습니다. 지옥상점 스티커를 활용한 다꾸는 여기까지입니다. 세 번째는 핑루로 해볼게요.
포근한 다꾸를 할 때 제가 꼭 쓰는 마트인데 벌써 예쁘죠? 진짜 추석이네요. 이렇게 붙인다고 바로 추석이 되나요? <laughs> 섞어주고 싶어서 가을도 더해줍니다. 색감 진짜 예쁘죠, 여러분? 추석의 대표 캐릭터 토끼도 써주고요. 라벨에다가 알파벳 붙여줄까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아래에는 포인트로 하트 알파벳 써주고 핑루는 테두리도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더라고요. 은은하게 포인트가 되는 느낌. 여러분은 이번 가을 계획 있으신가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야외 활동을 많이 하고 싶더라고요. 캠핑도 가고 싶고 담양도 가보고 싶은데 이번 가을도 짧겠죠. 최대한 가을 일정을 바짝 당겨보겠습니다. 같은 가을 다꾸라도 새로운 느낌으로 하고 싶었거든요. 조금씩 다른가요? 데코 스티커를 겹쳐서 붙여주고 오른쪽으로 넘어와서 이 조각은 처음부터 여기에 붙이고 싶었거든요. 여기도 살짝 스티커를 붙여주고 되게 큼직한 조각이지만 배경처럼 사용해볼게요. 날짜도 그냥 붙이고 싶지 않아서 라벨에다가 깔끔하게 붙여주고요. 색감이 조금 진한 스티커를 아래에 붙일게요. 사용하고 있는 컬러가 많으니까 공간 전체에 배치해주고요. 이것도 귀엽다. 모조지 배경을 사용해서 아래를 채워주고요. 조금 더 진한 단풍을 붙이겠습니다. 캐릭터 채워주고 사용 못한 조각까지 채워주고 나면 핑루 스티커로 가을과 추석을 한 번에 표현해봤는데 좀 더 화려한 느낌으로 잘 어울리죠? 여기도 일기 써볼게요.
글씨까지 채워서 완성해 봤는데요. 가을 다꾸마다 조금씩은 달랐으면 좋겠어서 컬러들을 살짝씩 바꿔봤는데 여러분 괜찮았나요? 핑루 스티커를 활용한 세 번째 다꾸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은 멜리팩토리 해볼게요. 빈티지한 스티커랑 어울릴 마테를 고르다 보니까 은은한 걸로 골랐어요. 다이컷이라서 약간 스티커 느낌? 잘라주고 첫 스티커는 이걸 써볼게요. 색감이 대체로 톤 다운된 느낌의 스티커라서 음, 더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스티커예요. 귀엽죠? 데코 스티커로 공간을 나눠주면 다꾸하기가 편해지거든요. 지금도 감이 안 와서 데코 스티커 위주로 붙여주고 모조지로 포인트를 줘볼게요. 나무 색감들도 다 달라서 더 좋거든요. 여기 위에다가 잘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붙여보겠습니다. 아래에는 좀 더 강한 색감으로 붙여주고요. 포인트 색감도 많은 스티커지만 오늘은 빼보려고 합니다. 아니, 이 스티커를 보면서 캠핑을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요즘 왜 이렇게 근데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죠? 조금 슬프네요. 무지개 스티커로 공간을 나눠주고요. 데코 스티커. 나무 스티커들을 보는데 갑자기 고기가 먹고 싶네요. <laughs> 무슨 상관인지는 모르겠는데 배가 고픈가 봐요. 음. 은은한 마테도 하나 더 꺼냈고 곰돌이 스티커는 최대한 많이 써보려고 합니다. 되게 공간이 많이 빈 것처럼 느껴지지만 스티커들을 채워주면 또 이렇게 화려해지거든요. 구름마트를 붙인 건데 바다 같지 않아요? 이런 스티커를 보면 무조건 오른쪽에 붙이는 편이고요.
아까부터 써보고 싶은 조각이었는데요. 여기에 이어서 배경처럼 모조지를 써줄게요. 음, 괜찮다. 큼직한 데코 스티커도 있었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나름 곰돌이가 많아서 좋아요. 날짜 붙이고 아직도 애매한 공간들에는 데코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이 스티커도 여기가 지정석이거든요. 스티커 조각들이 그래도 너무 작지 않아서 공간이 진짜 금세 차버리는 것 같아요. 이 곰돌이는 꼭 써야 해서 여기까지 붙여주고 색감을 조금 더 다운시켜주고요. 데코 스티커만 채워주고 완성할게요. 멜리팩토리 스티커를 활용해서 꾸며봤는데 생각보다 스티커가 톤 다운된 느낌이라서 저는 색다르게 느껴졌거든요. 여기 일기 써볼게요. 방금 전까지의 다꾸랑은 또 다른 느낌으로 포근하지 않아요? 완전 가을 느낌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스티커처럼 야외 활동을 해보고 싶어서 사용해본 건데 바로 대리만족되는 느낌입니다. 마지막 다꾸까지 마무리하고요. 방금 전에 해본 다꾸 네 개를 모아봤는데 색감마다 다른 느낌으로 매력있죠. 가을은 그런 매력이 있는 계절이 아닐까 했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한 스티커들은 젤리크루 뿌밍 기획전에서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여러분들도 얼른 가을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다꾸는 여기까지 할게요. 부야들, 오늘은 젤리크루에서 가져온 스티커를 활용해서 가을 다꾸 네 가지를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저는 다꾸하면서도 포근함이 느껴졌는데 여러분들에게도 포근함이 전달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짜 감사하고요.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부야들, 안녕!